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분양권 전매는 물론 다주택자도 계약이 가능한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은 인천 내에서 노후주택 비중이 가장 높은 부평구 일대에 공급되는 새 아파트인데요. 무려 70여 년 전통의 남광토건 주식회사의 주택 브랜드 하우스토리가 적용돼 공급 전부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해당 지역은 15년 초과된 아파트가 85.1%, 20년 이상 노후단지 비율이 60%에 달해 갈아타기 수요는 많지만 새 아파트 공급은 인천시 평균 54.9%에도 미치지 못하는데요. 이러한 부평구 특성상 신규 공급에 대한 기대감이 청약으로 이어졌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청약시장의 분위기 속에서도 일반 공급 평균 경쟁률 3.7대 1을 기록하며 선전했는데요. 해당 현장은 현재 부적격 사유로 청약이 취소된 회사 보유분 자녀 세대를 대상으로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유무, 거주지역, 주택 소유 여부 등과 상관없이 누구나 원하는 동호를 지정하여 계약할 수 있다는데요. 여기에 중도금 60% 무이자 혜택과 더불어 입주 시까지 계약금 2천만 원만 납부하면 계약금 대출 이자 지원에 더불어 선착순으로 특별한 혜택의 기회까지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8월 이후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하고 인근에서 분양을 마친 신규 단지에 비해 1억 원가량 낮은 분양가로 시세 차익도 노려볼 수 있어 투자 대상으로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투자뿐 아니라 실수요자들의 초기 부담을 크게 낮춰줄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다가오는 2025년 2월에 입주 예정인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은 부평구 부평동 767-1번지 1원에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 3개 동 규모로 아파트 160세대와 오피스텔 51실 총 211세대 규모의 주상 복합 형태로 조성됩니다. 또한 남향 위주 배치와 3베이 구조, 판상형 맞통풍 구조의 특화 설계를 적용해 통풍과 채광에 유리하며 주차 대수는 210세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은 도보 5분 거리에 백운역, 8분 거리에는 동수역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입지인데요. 오는 2027년에 부평역의 GTX-B 노선이 개통되면 부평에서 여의도까지 10분대, 서울역까지는 25분대면 도착할 수 있게 되는데요. 국토교통부가 지난해 10월 핵심 추진과제인 GTX 조기 확충을 위해 모든 정책 역량을 동원해 2024년에 GTX-B 노선을 조기 착공하겠다고 밝혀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 이용 시엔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와 경인 고속도로가 가까이 지나 서울 및 주요 도심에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육 여건입니다. 반경 1km 이내에 초등학교 2개, 중학교 2개와 고등학교 1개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부평 도서관과 부평 아트센터 등 교육 문화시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지 인근 미군기지 이전 부지 공원화에 따라 총 면적 44만 제곱미터 규모의 초대형 공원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이 공원은 무려 여의도 공원의 3배 규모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도심 속 친수 공간으로 조성되는 굴포천 복개 사업도 추진 중이고요. 약 60만 명 규모의 부평구 주변 노후화된 주택을 정비하는 부평구 주거환경 개선지구도 인접해 있어 삶의 질을 높이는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선착순으로 특별한 혜택까지 받아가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번호로 연락해주세요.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 그럼 지금부터는 유니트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바로 59제곱미터의 유니트 내부인데요. 어떤 공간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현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벽면 쪽에 한번 봐주시게 되면 신발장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우리 집안 내부와 외부를 완벽하게 구분해 보실 수 있는 중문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불투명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의 프라이버시 보호까지도 책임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 뒤쪽에 보시게 되면요. 제일 먼저 공용 욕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해 보시는 분들은 욕조 필수템으로 꼭 원하시잖아요. 이렇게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자식 비데까지도 선택해 보실 수가 있는 거. 이것이 바로 침실입니다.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들 전용 방으로 꾸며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면서 제 뒤쪽 공간에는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겸용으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으신데 지금 꾸며져 있는 공간처럼 미니 드레스룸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으시겠고요. 별도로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아이들만의 놀이방 내지는 잠깐이라도 티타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으로 꾸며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별도의 공간이 숨겨져 있는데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짜자잔! 일단 이 공간으로 딱 나와 보시면요. 여기가 59제곱미터가 맞아? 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게끔 양쪽 옆으로 길고 널찍한 공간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우선 거실 보시기 전에 제 오른편에 마련이 되어 있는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쪽으로 따라와 주시면 제 뒤쪽으로 거의 일직선에 가깝게 쭉 긴 형태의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가족끼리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꾸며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 한번 봐주시게 되면 냉장고 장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자투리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문을 한번 열어보시면 짜잔! 안쪽에 이렇게 키 큰 장 형식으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돌아서 측면부 쪽으로 와주시게 되면요. 그냥 벽으로 마감 처리해도 되거든요, 사실. 근데 혹여나 수납 공간 부족하실까봐 이렇게 길쭉한 수납 공간 하나 아니고 두 개입니다. 자, 오른쪽에 펼쳐지는 곳이 바로 메인 주방 공간입니다. 깔끔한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아일랜드 장까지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걸로 보입니다. 레인지와 오븐까지 또 같이 한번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센스 있는 기능성 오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오븐 위쪽에 봐주시게 되면요. 하이브리드 쿡탑 만나보시면서 그 위쪽에는 렌지 후드, 요 렌지 후드 따라서 왼쪽 편으로는 전부 다 상부장, 수납 공간으로 가득가득 채워드렸다라는 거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방 전용 환기창이 이쪽에 딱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환기창과 마주보는 저쪽 위치에 거실 창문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맞통풍까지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펼쳐집니다. 2단 세탁 선반 요렇게까지 선택 가능하시면서 아래쪽으로 짜자잔 요렇게 세탁기 설치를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짜자잔! 이 공간이 바로 안방처럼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침실입니다. 일단 사이즈 어떠세요? 굉장히 길쭉하면서도 널찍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뒤쪽에 보이시겠지만 크기가 큰 창까지도 심지어 이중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통풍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욕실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공용 욕실과는 또 다른 욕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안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양쪽 옆으로 전부 다 욕실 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까지도 짱짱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짜자잔! 바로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마지막 세 번째 침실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널찍널찍하면서 시원한 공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셔도 좋고요. 나는 자녀가 2명이다 라고 하신다면 또 다른 자녀방으로도 활용을 해보시면 너무나도 좋겠죠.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반창 형식으로 크기가 큰 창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한번 봐주실까요? 이런 공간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창고처럼 사용을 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 선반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신다면 좁은 공간이 아닌 깔끔하면서도 큼직하게 정리가 된 공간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짜자잔! 이 공간이 바로 제가 유니트 내부에서 보여드릴 마지막 공간 거실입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요, 우물형 천장으로 한 칸 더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쪽 옆으로 와이드한 사이즈의 거실 크기 짐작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 벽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홈 네트워크 시스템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크기 짱짱하게 10인치 월 패드 형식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쪽 아트 월 벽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베이지톤 무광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월 패드 요 아트 월 벽면 공간까지 같이 한번 만나보시고요. 사실 지금 보고 계신 하우스토리 어반그린 같은 경우에는요, 계약금 단돈 2천만 원이면 입주 시때까지 드는 비용 하나도 없으시고요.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으로 비용 부담 확실하게 덜어드리면서 거기에다가 하나 더, 올해 8월부터는 전매까지도 가능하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의 59제곱미터 A타입의 유니트 내부를 살펴보셨습니다. 부평 하우스토리 어반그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직접 홍보관에 방문해 주셔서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대표번호인 032-473-3777, 032-473-3777번으로 연락해 주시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언제든 다양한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끝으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